워싱턴주 한인그로서리협회 KAGRO는 지난 삼십 일 어번 워싱턴주 내셔널 골프코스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이 년도 장학기금 마련 골프대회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샷건 방식으로 개최한 이날 대회에는 정원 백사십사 명이 일찌감치 마감된 가운데 열 명이나 대기자 리스트에 있다 대회에는 단 한 명만이 참가할 정도로 열띤 성원 속에 대회가 치러졌습니다. 김윤정 회장은 한인 꿈나무들의 장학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준비한 이번 골프대회에 많은 분들이 성원을 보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스폰서들에게도 감사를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매년 그 열 명의 학생들한테 어, 스칼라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로서리 협회가 every year마다 이렇게 행사하는 부분인데요. 그 fundraiser, fundraise를 통해서 저희가 열 명의 워싱턴에 제, 그러니까 학교를 다니는 학생한테 열 명의 스칼라십을 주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어, 골프대회를 하는 거고요. 올해도 이렇게 어, 성황리에 백사십사 명의 골퍼들이 다 등록을 마쳤고, 그리고 열 명의 대기자가 있는데 그분들은 이렇게 아쉽게도 못 치신 분들도 많으세요. 그리고 이제 그 vendor들도 많이 support를 해주셔서 우리가 스칼라십 모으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이제 굉장히 성대하게 골프 대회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이날 골프대회에선 슈퍼 케이피 근접상에 천 달러, 일반 케이피 세 명에 오백 달러씩의 현금을 상금으로 걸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 슈퍼 케이피에는 비오씨가 차지해 천 달러의 상금을, 일반 케이피에는 김민혁, 이형종, 조셉씨 등 세 명이 수상의 행운을 잡았습니다. 남자부 챔피언은 원윤 씨가 차지한 가운데 남자부 A조에선 일 등 마이크 스몰로, 이 등 김범, 삼 등 김익태 씨가 수상의 기쁨을 안았습니다. 남자부 B조에선 일 등 김원섭, 이 등 정태우, 삼 등 라이언 씨가 차지했습니다. 여자부 A조에선 미셸 송 씨가 일 등, 신영경 씨가 이 등, 선희김 씨가 삼 등을, B조에선 일 등의 이진아, 이 등의 허연자, 삼 등의 양진숙 씨가 차지했습니다. 케이비에스와 최승희입니다.
케이비에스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